자, 오늘은 어, 수능을 품다 이십삼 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근차근 쫓아보죠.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엄청 중요한 문제인데요. 자, 등차 수열에서 아주 유명한 문제입니다. 자, 등차 수열의 이제 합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 건데, 이 문제는 첫 번째 어, 등차 수열의 대칭성을 이용하겠다. 그렇죠. 등차 수열은 이제 양 끝을 더하면 항상 일정하다는 그런 개념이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너랑 너랑 더한 거나 너랑 너랑 더한 거나 너랑 너랑 더한 거나 다 같은 값이다. 그럼 이 여섯 개를 쑥 더하면 결국엔 이런 느낌이에요. 자, 에이원과 에이엠의 합이나 에이투와 에이의 엠 빼기 일의 합이나 에이삼과 에이엠 빼기 이의 합을 다 더한 것이 둘의 합인 이백이십오다. 그런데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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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값을 가지니까 각각 K라고 한다면 삼의 K가 이백이십오로서 결국에 K는 팔십오다. K는 에이원 더하기 에이엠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나에서 또 중요한 건 수열의 합인데 에이원부터 에이엠까지 합은 당연히 양끝을 더하고 평균을 나누고 항의 개수 엠개를 곱했는데 그게 사백이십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양끝을 더한 이 녀석을 우리가 방금 K라고 놓기 때문에 팔십오분의 이 곱하기 M이 사백이십오다 라고 밝혀졌고, 약분하려면 오니까 여기서 M은 십이다. 저 여기서 M은 십이다를 밝혔죠. 또한 첫 번째 이 단서에서 일, 이, 삼의 합은 결국엔 이 등차주간 양 에이원, 에이쓰리의 합은 가운데 거의 두 배다를 생각해보면 에이투 하나, 이에이투 하나에서 삼 에이 이는 백오십구니까 그쵸? 에이 이는 오십삼이고, 또한 양끝을 더한 에이원 더하기 에이엠이 팔십오인데 M이 십이니까 에이원 더하기 에이십이 팔십오고, 이때 너는 그냥 A, 너는 A 플러스 구디가 팔십오라 하면 이에이 더하기 구디는 팔십오, 그리고 에이투가 오십삼이라면 A 더하기 D가 오십삼, 이렇게 해서 두 식을 쓱 두 배에서 빼버리면 D가 마삼이 나오고 A가 오십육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는 에이십일은 오십육에다가 D를 열 번 더한 거니까 이십육이 정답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이런 거예요. 자, 지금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제 해석을 해보라는 건데 P가 이, 영인 거 알고 계시죠? 이럴 때 이 점은 여기 P라고 써 있죠? 이, P. 이 점은 여기가 Q인 거 보이시죠? 이, Q. 요 점은 X를 A라 놨을 때 P, B라 놨을 때 Q라고 문제에 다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 이제 하나하나 해석해 볼게요. 그럼 첫 번째는 뭐냐면 이 P, 이, 이 라인 위를 한번 생각할 거예요. 이때는 지금 이 그래프에다가 이, P를 넣으면 P는 K제곱의 로그 이가 되고 지금 이 값을 이 그래프에 넣으면 P는 K, 로그 A가 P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밝혀진 게 이의 K제곱이 K, K제곱이 뭐다? A죠. 왜냐하면 여기서 약분이 되면서 K가 이렇게 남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제 A를 하나 밝혀냈으면 다음 줄 이 두 번째 요 줄에서도 밝혀보면 Q는 이를 여기다 넣기 때문에 사 케이 제곱의 로그 이고 또 비큐는 요따가 이제 B를 넣기 때문에 Q는 K제곱의 로그 B다 라고 쓸 수 있죠. 그럼 K제곱이 쓱쓱 사라지면서 올라가면 이의 네 제곱이 B니까 B는 바로 우리가 십육이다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지금 P, Q, R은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기울기가 일정하겠고 거기에서 두 기울기를 구하면 A에서 이를 뺀 것분의 P의 비율이나 B에서 이를 뺀 것분의 Q의 비율이 일정하다는 거죠. 근데 좀 식을 생각해 보면 지금 어, K제곱 이, 이 식과 지금 이 두 식을 좀 비교해 봤을 때, 자, P는 K제곱의 로그이고 Q는 사 케이제곱의 로그 이니까 두 식을 각각 나눠버리면 P분의 Q의 비율은 약분, 약분 사 대 일이죠. 자, 그러면 이 식을 순서를 Q를 밑으로 보내고 A를 위로 보내면 P분의 Q는 B 마이너스 이분의 A 빼기 이인데 현재 너의 비율은 사분의 일, B가 십육이니까 십사, 그래서 A만 몰랐다. 여기서 쓱쓱 올리고, 자, 이분의 칠이 A 마이너스 이니까 A는 이분의 십일을 찾아낸 거죠. 그렇죠? B는 십육. 그래서 둘을 쓱 곱하면 팔십팔이 정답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다음 문제입니다.
삼 번. 자, 삼 번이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풀어, 풀어보면 그냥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그럭저럭. 자, 삼 번은 그래프를 쓱 그려보고 하나, 둘. 자, 그래프를 쓱 그려보면 지금 상황 이런 거예요. 자, 왼쪽 그래프는 이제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작을 때 일, 일을 통과하면서 이게 아래로 쓱 떨어지는 그래프예요. 삼차함수가. 그리고 이 친구도 일을 넣으면 n이 사라지면서 n으로 묶으면 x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 빼기 사분의 n제곱 플러스 일인데 뭐 꼭지점이 이분의 일이지만 아래로 이렇게 아래로 볼록 이런 그래프예요, 지금. 어, 자, 이 왼쪽 그래프는 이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이고 오른쪽 그래프는 nx제곱 마이너스 nx 플러스 일 그래프라는 거죠. 자, 이랬을 때 이 지금 그린 이 빨간 그래프가 f인데 이 f 그래프가 어떤 일차 함수 그래프를 검은색 놓을까요? 자, 일차 함수는 일, 일을 지나면서 일, 일을 지나면서 이 그래프 밑을 통과해야 돼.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그래프예요. 자, 이랬을 때 자, 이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해석을 해보자. 그럼 첫 번째, 에프 프라임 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그쵸? 지금 보시면 꼭지점이 뾰족점, 첨점이기 때문에 미분값은 없습니다. 극소가 존재한다? 그쵸? 극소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제 이 m을 좀 해석하고 싶은 건데요. 이 그래프가 빨간 그래프보다 밑에 있으려면 그래프의 개념이 이런 거죠. 어, 그래프의 그 일에서 여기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서 그 기울기와 m에 대해서 이제 상상을 해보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겉미분, 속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자, 밑에 걸 미분하면 이엔엑스 빼기 n이 됐을 때 각각 위아래다가 일을 넣으면 너는 마삼이고 너는 n이에요. 다시 말하면 어, 이쪽 왼쪽에서 이쪽에서 기울기는 마삼이 나오고 일에서 오른쪽에서 기울기는 n이 나왔다는 거니까 이 m이라는 것이 다음 값 두 개 사이에 있으면 되겠다는 거죠. 이렇게 n이죠. n. 자, 이랬을 때 다음을 만족시키는 m의 개수가 지엔이니까 지엔은 여기서 둘 사이에 정수의 개수니까 빼고 더하기 일이니까 n 플러스 네 개가 되겠죠. 자, 이럴 때 디귿은 시그마를 계산해요. k는 일부터 십까지 k 플러스 사.
근데 우리가 시그마 소계가 일 차면 등차 수열로 생각하면 더 편하고요. 등차 수열은 양끝을 더하고 평균 나누고 항의 개수를 곱할 거니까 K에 일을 넣으면 오, 십을 넣으면 십사, 양끝을 더하고 평균 때리고 항의 개수를 곱하면, 자, 그럼 오를 곱할 거죠. 십구 곱하기 오가 되나요? 그래서 구십오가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백오라서 틀린 거죠. 그래서 어, 기역 맞는 거죠. 존재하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요. 그래서 존재하지 않는다 맞는 얘기, 맞는 얘기. 정답은 삼 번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 처음에 미안해요. 이거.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 자, 원이 나왔을 때, 좌표 나왔을 때 우리가 이걸 좀 무식하게 풀 수 있느냐의 관점인 거죠. 자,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여기가 좌표가 나왔어요. t, t제곱. 근데 여기가 t, 영이라면 아주 중요한 단서인 이렇게 원점 연결했을 때 여기가 구십 도라는 거예요. 원방에서 구십 도가 나오면 대각선 이쪽이 뭐가 되는 거야? 지름이 되는 거야. 지름. 그럼 지름은 당연히 지금 현재 영, 영이랑 t, t제곱 사이 거리니까 뺀 거의 제곱을 하면 다음과 같이 지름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 검은 이 부분의 넓이 이런 거죠. 원의 넓이에서 이 흰 부분의 넓이를 빼면 되는 거야. 그럼 원의 넓이는 당연히 반지름이 t제곱 더하기 티 사제곱을 반으로 나눈 거를 제곱하고 파이 곱한 거의 반원에서 integral 영부터 t까지 이 직선, 이 직선에 우리가 좀 상상해 보면 기울기가 t면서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예요. 그러니까 이제 티엑스에서 뺄 거야. 누구를? x제곱을. 이 사이를 적분한 게 우리 목표죠. 자, 그럼 제곱해서 다음 식을 좀 써보면 사분의 t제곱 더하기 티 사제곱의 파이를 반으로 쓱 나눈 것에서 자, 너를 적분하면 자, 여기 써볼까요? tx제곱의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의 x세제곱을 영부터 t까지 보냈으니 이분의 t세제곱 빼기 삼분의 t세제곱이 적분 결과고, 자, 너를 좀 쓱 써보면 팔분의 티 두 개 티 네 개 파이 빼기 육분의 t세제곱 이 넓이 에스티입니다. 이랬을 때 이 넓이를 미분해서 일 넣어라 라는 얘기죠. 미분을 하면 팔분의 이티 플러스 사티 세제곱에 파이 빼기 육분의 삼 티 제곱이 되고 여기다 일을 넣기 때문에 팔분의 육 파이 빼기 육분의 삼, 다시 말하면 사분의 삼 파이 빼기 이분의 일, 얘를 굳이 또 사로 통분했을 거예요. 삼 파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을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됐을 때 <clears throat> P와 Q의 제곱의 합이니까 당연히 십삼이 정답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오 번이에요. 자, 오 번은 자, 문제를 해석해보면 이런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 이제 주머니에서 다섯 개의 공이 있는데 세 개의 공을 꺼낼 거야. 세 개의 공을 꺼낸 거의 합이 홀수일 때 두 번째로 꺼낸 공이 짝수일 확률이야. 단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아. 자, 이런 문제는 항상 중요한 게 홀수 짝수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홀수의 개수야. 홀수의 개수에 따라서 짝수 홀수가 갈리기 때문에 홀수가 홀수개면 이게 홀수야, 합이. 다시 말하면 세 개의 합이 홀수라는 건 홀, 홀, 홀 가능하고 또는 홀짝짝, 어, 짝홀짝, 홀홀, 어, 짝짝홀 이 세 가지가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홀, 홀, 홀은 어차피 홀수가 일, 삼, 오밖에 없으니까 일, 삼, 오 색깔 바꾸자. 자, 그러면 너는 당연히 첫 번째 홀수 뽑는 건 세 가지, 두 번째는 두 가지, 한 가지에서 육이야. 너는 홀수 뽑는 건 세 가지, 짝수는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이, 일이야. 너도 육이야. 너도 같은 원리로 육이고 너도 같은 원리는 육이어서 홀수가 되는 경우 합이 홀수일 때가 분모고 총 합친 스물네 개 중에서 두 번째로 꺼낸 수가 짝수인 건 두 가지야. 얘랑 얘겠지. 이때 경우는 십이니까 이분의 일이 정답이고 이제 또 오십을 곱하니까 정답은 이십오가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육 번입니다. 숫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을 넣었을 때, 자, 이런 거예요. 사보다 사 옆에는 각각 사보다 큰 수를 넣을 거고 오는 오보다 작은 수를 넣을 거니까, 자, 색깔 좀 표현하면 사보다 큰 수, 얘네 셋이 가능하네. 그 다음에 오는 검은색, 오보다 작은 수, 이렇게 좀 겹치네요, 뭔가. 그러니까 사와 오가 이제 뭔가 겹칠 수 있다는 상상을 하면서 합니다. 참, 이런 문제는 이제 수능장에서도 사와 오가 떨어져 있을 때와 사와 오가 연결됐을 때를 푸는데요. 자, 사보다 큰 수를 먼저 상상하면 오, 육, 칠이 있지만 오는 떨어져 있, 어, 다른 붙어 있는 수가 아니기 때문에 육, 칠밖에 못 붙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보다 클 때는 이 팩입니다. 여기 육, 칠을 이제 배열한 거예요. 그럼 육, 칠을 그냥 넣어버리세요. 이렇게.
그럼 오보다 작은 수도 두 개를 배열할 건데 사를 제외한 일, 이, 삼 중에 하나니까 삼 피입니다. 자, 그럼 일, 이, 삼 중에 하나를 여기 넣었어요. 이렇게. 그럼 너 한 덩어리, 너 한 덩어리고요. 자, 이 다음에 뭐가 될 것이냐? 자, 그럼 이제 일, 이, 이제 삼이 하나 비어있네요. 그럼 이 세 덩어리를 배열하니까 몇 팩이다? 삼 팩을 배열한다. 배열. 자, 그럼 계산을 하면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삼 팩이 첫 번째 값입니다. 자, 두 번째는 색깔을 바꿔서 검은색으로 하죠. 자, 사 호가 이어져 있을 때에는 사 옆에 오 옆에인데 사 옆에는 사보다 큰 수니까 육, 칠 중에 하나네요. 그쵸? 그럼 이제 이 씨, 이 피 일, 이 씨 일, 그럼 육을 박았다 치고 오 옆에는 오보다 작은 거니까 사, 일, 이, 삼 중에 하나네요. 그러니까 삼, 뭐 삼 씨 일 해도 되고 피로 할까요? 삼 피 일. 그럼 여기 일을 박았다 칩시다. 그러면 일, 육 뺀 이, 삼, 사, 오, 육, 칠 이 세 개의 수가 따로 배치가 될 거니까 자, 곱하기 하나, 둘, 셋, 사 팩이죠. 이게 한 덩어리, 둘, 셋, 넷인데 중요한 건 사, 오의 위치가 스위치 될 수 있으니까 곱하기 이죠. 이렇게. 자, 그래서 너는 계산하면 사, 삼, 십, 어, 이, 삼, 육, 십이 곱하기 사 팩이 이 경우다. 자, 위에 것도 육이 십이죠. 그럼 여기다가 사를 곱하면 삼 곱하기 사 팩이라 써버릴게요. 자, 첫 번째 경우는 삼 곱하기 사 팩이다. 전체는 일열로 나열할 때니까 칠 팩이 전체다. 그럼 이런 걸 계산할 때 공통인수인 사 팩 약분하면 칠, 육, 오가 남고, 그럼 칠, 육, 오를 합인 십오로 나누면 약분하면 이가 남으니까 십사분의 일이 정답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다음은 자, 이 문제는 칠 번인데요. 어, 좀 쉬운 문제였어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변이 이제 오가 있고 사가 있어. 그리고 수직 그었고 여기 삼일 때, 자, 문제는 뭐냐면 이 위에 있는 삼각형 넓이랑 밑에 있는 삼각형 넓이의 어, 최대치를 구하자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좀 가벼운 문제로 가볍게 풀어보죠. 자, 이 문제는 뭐였냐면 여기 각을 몰라. 세타야. 그럼 첫 번째 에스 원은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곱하기 사인 세타고, 이제 에스 투가 문제인데 에스 투는 이 넓이를 말하는 건데 이쪽 변의 길이를 그냥 너를 이용한 사 코사인 세타로 표현하면 끝난 거죠. 이 직각이니까 둘이 곱한 거 나누기 육 코사인 세타입니다. 결국 십 사인 세타와 육 코사인 세타의 최대 max를 구하는 거고요. 당연히 너는 합성을 하면 루트 백 더하기 삼십육에 사인 뭐 세타 플러스 뭐 알파가 될 건데 뭐 각도 구하는 게 아니고 just 최대니까 루트 백삼십육이 최대 값이고 그래서 제곱을 해야 됐으니까 백삼십육이 그냥 이 문제 최대가 됩니다. 좀 쉬운 문제였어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팔 번. 팔 번은 좀 계산을 잘 해봐야 될 것 같아. 자, 팔 번은 자, 다음 함수가 있을 때 첫 번째 가부터 좀 해석을 할게요. 자, 일단은 지엑스는 sin x제곱 ax 더하기 b고 널 미분한 g'x는 이엑스 플러스 a에 어, 겉미분, 속미분 코사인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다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자, 값을 한번 구해보죠. 자, 첫 번째 갑니다. 자, 마이너스 x를 넣어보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에 코사인 x제곱 빼기 ax 더하기 b라는 식과 자, 마이너스 쓴 상태로 그냥 원래 식인 이엑스 플러스 a에 코사인 x제곱 빼 더하기 ax 플러스 b가 같은 식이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뭐 상상을 해봐도 이제 이게, 이게 똑같으려면 변함없이 여기, 여기가 사라지면 되겠죠, a가. 근데 답지에는 좀 센스 있게 영을 넣어봤습니다. 영을 넣어봐도 그럼 a 남고 코사인 b는 마이너스 a가 남고 코사인 b랑 같아야 된다는 건 오직 하나 a가 어, 사라져야 되는 거죠. 이게, 이게 같으려면 어떤, 어떠한 값에 대해서도 a가 이제 영이면 되겠죠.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일단 그러면 a가 영인 걸 찾았어요. 그럼 a가 영인 걸 찾았기 때문에 좀 지워보고 지우고 지우고 이렇게 미분값이 그럼 이렇게 할까요? 사인도 플러스 b고 너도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이제 이계도 함수도 필요합니다. 이계도 함수는 자, 앞에 걸 미분하면 이에 코사인 제곱 플러스 b고 뒤에 걸 미분하면 이엑스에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플러스 b에다가 속미분 이엑스가 쓱 나가면 사엑스 제곱이 되면서 결국에는 이 코사인 x제곱 b 빼기 사 x제곱 사인 x제곱 플러스 b가 이계도 함수예요. 자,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써있냐면 이제 해석을 하면 자, k를 넣었대요. 어, 여기 미분한데 그럼 k 넣으면 이케이에 코사인에 k제곱 플러스 b가 나오는데 너는 이계도 함수에다가 k를 넣었는데 여기다 이케이를 곱했구나. 이케이를 곱했으면 여기다가 이케이를 곱한 거죠. 너는 이계도 함수에는 루트 삼을 곱하고 아, 아, sorry, sorry.
이, 이거는 원래 함수에 넣었죠. 지금 이 k를 곱했어요. 어디다가? 원래 함수인 여기다가 사인 k제곱 b는 어, 루트 삼을 곱했어요. 미분한 함수에다가. 미분한 거는 이 케이에 코사인 k제곱 b예요. 자, 그러면 변곡점이 k니까 변곡점 여기다가 이제 k를 넣으면 역시 이게도 k가 영인데 여기다 k를 넣으면 이에 코사인 k제곱 더하기 b는 사 케이제곱에 사인 k제곱 더하기 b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이 합이 영이니까 이 둘이 같아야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는 이제 별다른 식보다는 이런 관계가 하나 발견된다는 거고요. 이제 어떤 관계가 발견된 거냐면 얘를 놔두면 코사인 k제곱 더하기 b가 되고 나누면 사 케이제곱이 되니까 약분한 이 케이제곱분의 일이 나온대. 코분의 싸가. 그러니까 결국엔 탄젠트죠. 이런 관계가 하나 나온 거예요. 지금 어디서? 변곡점에서. 자, 그럴 때 지금 아까 처음에 좀 써놨는데 이 식을 해석해 보래. 이때 k를 구하래. 근데 이제 고맙게도 얘를 나누면 이쪽으로 이 코사인을 나누면, 그죠? 코사인 k제곱분의 b분의 사인 k제곱분의 b가 되고 둘이 슥슥 나누면 이가 사라지면서 루트 삼이 남는데 너가 지금 아까 배웠던 탄젠트 k제곱 더하기 b고 너는 결국엔 이 케이제곱분의 일이구나. 뭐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상황이. 그러면 여기서 발견된 거는 너가 이제 탄젠트 k제곱 b다. 그러면 일 번 이 케이제곱은 루트 삼분의 일이어서 k제곱은 이 루트 삼분의 일, 다시 말하면 육분의 루트 삼이란 걸 밝혀냈을 것이고 또한 여기서도 탄젠트가 루트 삼이라는 건 속에 있는 k제곱 더하기 b라는 것이 육십 도, 다시 말하면 삼분의 파이로 확정될 수 있기 때문에 b라는 것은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k제곱이 되겠고 너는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루트 삼이라고 발견이 된 거죠. 이래서 처음에 a는 영을 발견했고 b는 현재 값을 발견했으므로 우리 둘을 더하면 삼 번이 정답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차근차근 풀어주세요. 감사합니다.